나무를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나무가 되고 싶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지식ON 도슨트 나무 칼럼니스트 고규홍입니다. 우리는 우리 곁에 있는 나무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우리 곁에 흔하디 흔하게 있는 나무들을 한번 가만히 바라다 보세요. 마치 곁에 큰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시나요? 저도 오랫동안 나무를 찾아다니며 나무를 오래 바라보고 또 나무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 나무는 사람을 비롯한 우리 주변의 다른 생명체들과 마찬가지로 하나의 독립된 생명체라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일테면 단단하게 뿌리 내린 나무가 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살아갈 수 있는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 안에 중심이 잘 잡혀 있고 내력이 튼튼해야 이 험난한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버티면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것처럼요. 오늘은 우리 곁에 있는 숱하게 많은 나무들에 담겨 있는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 같이 한번 짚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곁에 있는 나무를 하나의 생명으로 여기실까요? 사실 독립된 생명체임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나무를 하나의 생명으로 여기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 곁에 있는 다른 생명체들을 우리의 쓰임새에 의한 어떤 수단으로 여기기가 십상입니다. 그나마 최근에는 반려견이나 반려묘와 같은 반려동물들을 하나의 생명처럼 여기는 그런 트렌드가 분명하게 보입니다. 이를테면 스스로를 이제 호칭할 때 엄마, 아빠 이렇게 호칭하면서 마치 반려견을 자신의 아들이라든가 이런 하나의 뚜렷한 생명체로 여기는 경향이 분명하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런데 나무는 과연 어떨까요? <laughs> 예, 나무는 사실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대상인 거는 분명합니다만 그 나무를 실용적인 수단과 도구로 생각하기가 대부분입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나무에 대한 관심이 가장 높아질 때가 언제냐면 봄입니다. 봄. 예. 봄에는 저쪽 중국 쪽에서 이제 미세먼지, 황사 이런 것들이 많이 몰려오고 하는데, 그럴 때 우리는 미세먼지를 흡수하기 위해서 나무를 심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한다든가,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종이가 필요해서 나무를 이용해서 종이를 만든다든가, 혹은 집을 지을 때, 혹은 또 집에 있는 가구를 만들기 위해서도 나무를 이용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무는 분명히 살아있는 하나의 독립적인 생명체임에도 불구하고 대개의 경우 우리의 실용적인 가치에 희생되는 하나의 수단과 도구로 여기기 십상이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제야말로 우리가 나무를 하나의 독립적인 생명체로 생각하는 어떤 인식의 전환이라고 할까요? 시각의 전환이라고 할까요? 예, 그런 것을 가져야 할 때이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보다 편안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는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수많은 나무 중에 가장 생명력이 강한 나무를 꼽자면 아마도 은행나무를 꼽아야 될 겁니다. 은행나무는 생명력이 강할 뿐만이 아니라 오래 사는 나무로 유명하고요. 또 도시에서 가로수나무로 적합할 정도로 공기 정화 능력도 매우 뛰어나서 우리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나무이죠. 예. 게다가 이 은행나무는 다들 아시겠지만 가지를 지나치게 넓게 펼치지 않아서 특별히 도시에 가로수를 심었을 때에도 가지치기나 뭐 관리에 따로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나무이고요. 게다가 다른 나무들은 이 뿌리가 겉으로만 이렇게 올라오면서 보도블록을 망가뜨리기도 하지만 은행나무의 경우에는 특별히 이렇게 이 땅 위로 뿌리를 뚫고 올라오는 것도 약하기 때문에 아주 뭐 도시에서 우리와 친하게 지내기에는 더없이 좋은 나무입니다. 은행나무가 얼마나 생명력이 강하냐면요. 일테면 1945년에 일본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떨어진 적이 있잖아요. 예. 그때 이 원자폭탄이 떨어진 이른바 피폭 지역에 과학자들이 들어가서 조사를 했어요. 예, 이 지역에서 생명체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가를 조사해봤지만 이 과학자들의 결론은 생명체가 살아남을 가능성은 없다. 그러니까 0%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예. 그런데 이 원자폭탄이 떨어진 거는 여름이었고 이듬해 봄에 새카맣게 타버린 은행나무 가지에서 새 잎사귀가 돋아났어요. 예. 그건 이 은행나무가 원자폭탄도 이겨낼 만큼 강인한 생명력을 가졌다라는 그런 증거가 되는 거죠. 은행나무의 어떤 특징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자면 은행나무에 꽃가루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다 아는 얘기지만 은행나무는 암나무와 수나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수나무에선 수꽃이 피고 수꽃에 있는 꽃가루가 바람에 날려서 암나무의 암꽃에 가서 이게 접합이 되면 거기서 이제 씨앗이 맺게 되는 건데, 여기 이 꽃가루를 1896년에 일본 동경대학교의 히라세 사쿠고로 교수라는 분이 식물학자인데요. 이분이 이제 은행나무의 번식 과정을 세밀하게 연구하다가 이 은행나무 꽃가루를 관찰하다 보니까 꽃가루 안에 미세한 꼬리가 달려있다는 사실을 발견해요. 은행나무의 이 꽃가루는 그러니까 꼬리가 달려있는데, 꼬리라는 게 사실은 왜 필요하냐 하면 자기가 능동적으로 어딘가를 찾아가기 위해서 꼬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바닷속에서 보면 바닷속에 있는 생명체들은 대부분 꼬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움직여서 뭔가를 찾아가는 건데, 이를테면 동물의 정자에는 꼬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동물의 꼬리로 헤엄을 쳐서 난자를 찾아가서 이제 수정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은행나무는 바람에 꽃가루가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 능동적으로 헤엄칠 필요가 전혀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꼬리가 있다는 거는 왜일까? 이거를 이제 히라세 사쿠고로 교수가 굉장히 열심히 연구를 했어요. 그러다가 얻은 결론은 뭐냐면, 지금은 아무 쓸모도 없는 꼬리이지만 그게 남아있는 거를 이 은행나무가 바닷속에서부터 올라온 생명의 흔적이다라는 걸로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이 은행나무의 꽃가루를 다른 식물의 꽃가루처럼 그냥 꽃가루라고 부르지 않고 정자 혹은 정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독특한 그런 이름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 은행나무를 보더라도 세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바다에서 시작해서 차츰차츰 무트로 올라왔다라고 보는 게 맞을 듯 합니다. 나무의 경우에도 우리가 독립된 생명체처럼 여겨지지만 나무가 여러 그루가 모여 사는 숲을 우리는 우드 와이드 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사실 우리는 숲에 들어가 보면 나무들이, 개별적인 나무들이 여러 그루가 이렇게 독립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나무들은 우리가 사실 볼 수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볼 수 없는 부분이라는 거는 땅 속이에요. 예, 이 땅 속을 가만히 살펴봤더니 땅 속에 다양한 미생물과 균류라고 하는 것들이 균사체를 뻗으면서 나무와 나무를 연결해서 이 거대한 숲이 사실은 개별 생명체이기도 하지만 이 개별 생명체들이 다 어떻게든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다라는 것을 밝혀낸 게 바로 우드 와이드 웹이라는 겁니다. 때로는 해충의 습격이 있을 때에는 곁에 있는 다른 나무에게 자신이 위협을 받고 있다라는 신호를 알려주는 그런 네트워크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혹시 주변에 있는 다른 나무들이 좀 영양분이 모자라고 혹은 광합성을 하기 어려워서 좀 양분이 모자란 그런 나무들이 있다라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좀 넉넉한 양분을 나눠주면서 이렇게 능동적으로 이 네트워크를 활용한다라는 점에서는 월드 와이드 웹의 수동적인 경우와는 다르게 능동적으로 서로의 삶을 일부 보충해주고 때로는 자기가 모자란 거를 보완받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능동적인 복합적인 생명 공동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겁니다. 숲에 있는 생명체들은 미생물에서부터 짐승, 그 다음에 식물, 나무, 풀 뭐 이런 모든 생명체들이 하나의 그 네트워크로 연결된 복합적 생명 공동체라고 생각해야 하고요. 그렇게 생각할 경우에 이게 모두가 연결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 중에 어떤 한 부분에 균열이 생긴다라면 이게 문제가 좀 심각해지지 않나. 그 네트워크를 타고 하나하나 다 파괴되는 그런 그 심각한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될 겁니다. 미국의 해양 생태학자인 레이첼 카슨 선생님의 이야기를 떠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자연을 아는 것은 자연을 느끼는 것의 절반만큼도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하시고, 다만 자연의 아름다움에 취하라, 놀라워하고 느껴라. 그대가 보는 모든 것들의 의미, 신비, 아름다움에 다만 놀라워하라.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이 공생 공동체에서 이 레이첼 카슨 선생님의 말씀은 우리가 우리 곁에 있는 나무들을 하나의 독립적인 생명체로 바라보면서 그들과 함께 그동안 우리가 어떤 실용적인 도구나 쓰임새를 기준으로 해서 생각해왔던 나무를 우리의 공생하는 하나의 대상, 공생하는 자연으로 바라보는 시작이어야 한다라는 말씀의 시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 선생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우리가 더 평안하게 살아가는 바탕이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나에게 나무란 이 한마디로 제가 규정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지금까지 제가 이야기했던 걸 바탕으로 해서 나에게 나무란 우리 곁에 살아있는 내 친구와 같다. <laughs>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무처럼 우리 인간 사회도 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제가 그 우드 와이드 웹을 이야기하면서 숲은 이 지하에서 다 서로 연결된 하나의 네트워크로 공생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처럼 우리는 나무를 바라보면서 나무와 나도 분명히 연결되어 있는 공동체의 대상이다, 이런 생각을 해야 하고요. 예. 저는 이 도시인들에게 늘 그런 권유를 많이 하는데요. 나무 곁에 서서 숨을 한번 크게 들이쉬면 그 내가 들이쉴 때 내 몸속으로 들어오는 산소가 나무가 만들어낸 산소이고, 내가 내뱉는 이산화탄소는 나무가 들이쉬면서 광합성을 할 수 있는 재료가 된다라는 점에서도 분명히 연결되어 있는 그런 복합적인 생명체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나에게 나무란 내 곁에 있는 내 친구와 같은 존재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규홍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